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
꿈꾸는 당신이 아름답습니다.
배우 아널드 슈워제네거는 오스트리아 출신으로 보디빌딩 선수에서 영화배우로 변신하고 정계에 진출해서 주지사까지 했죠. 외모는 조금 완고하게 생겼지만 사실은 정반대. 엄격한 가정 환경에서 의외로 반항하였답니다. 온통 규칙 투성이었는데 난 거기 순응하지 않은 유일한 사람이었다. 이건 하면 안 돼 라는 말을 들을 때마다 계속 이렇게 살지 않을 거야. 난 여기를 떠날 테야 라고 되뇌었다. 과감하게 결단해서 생산적인 결과를 만드는 반항아. 요즘 말로 좀 힙한가요?